여기가 한국 WWE 저장소 채널인가요?
Welcome to WWE Live. <laughs> 개 같은 거.
레슬링 콘텐츠로 넘어가는 게 쉬운 선택은 아니시.
안 한다고. 아니 더블유더블유이가 방송 왜 보고 있어? 돌아버리겠네 나. 누구야 당신? 빈스 맥마흔이야? 정신 차리니까 물 퍼고 있던데요. 맞아, 이 간밤에 저희 편집자님이랑 물 퍼냈거든요. 사이버 수재민의 심정으로다가. 아니 갑자기 보니까 WWE 라이브가 돼 있는 거야. 제가 아마 근데 제일 먼저 봤을걸요? <laughs> 어제 밤에 다섯 시에 보고 있었어요. 핸드폰에 유튜브 스튜디오를 보면서 내 거 분석이랑 영상 뭐 올라간 거 보고 있었단 말이야. 보는데 딱 다섯 시에 갱신을 했거든? 새로 고침을 딱 했더니 분명히 삼 초 전까지 내 계정이었는데 갑자기 오른쪽에 그 김편집 아이콘이 아니라 더블유더블유이가 있는 거야. 뭐지? 이상한데? 거기까지는 그냥 오류인 줄 알았어 처음에. 뭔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한 번 더 새로 고침해도 떡떡이고, 그 다음에 그냥 스튜디오 앱을 닫고 유튜브 앱을 딱 열었는데 아니 내 동영상이 하나도 없대. 뭐 개소리야? 이래가지고 나 바로 이제 컴퓨터 와가지고 유튜브 딱 계정 틀어봤는데 여기도 떡떡인 거야. 아니 그래가지고 스튜디오 가봤는데 내 영상들이 다 일부 공개 처리가 되고 있더라고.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해가지고 먼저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당장 일단 프사부터 바꾸는 거야. 프사. 프사를 바꿔서 지금 내가 이거를 관리를 하고 있다. 그 편집자님 마침 계셔가지고 이제 같이 그 물 퍼내고 하는데 진짜 주변에서 전화 세 통 왔어. 야, 어 알아 알아. 아 오케이. 야, 어 알아 알아. 오케이 오케이. 야, 어 알아 알아 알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유튜브 댓글로도 알려주고 막. 어. 대충 일단 일 차 복구 작업이 끝난 건 여섯 시 반쯤이었는데요. 네 시는 복구했거든? 근데 계정명이 아직도 떡떡이야. 어떡할 거야 이거.
축하합니다. 당신은 새로운 유학각을 먹었습니다.
아니 진짜 힘들 때 웃는 게 인류인 거잖아. 근데 힘든데 나 말고 주변 사람들이 다 웃고 있어. 이 자식들. 어? 개놈 자식들이 이거 다 웃고 있어요 나 말고. 아 자꾸 근데 <laughs> 내가 떡더비를 본 건 맞아. 본 건 맞는데 커뮤니티에다가는 진짜 레슬링 에이이더블유 보러 가야겠지 라고 써놨는데 솔직히 코디 로즈 떡더비 간 다음에 안 봤거든 레슬링을. 그래서 잘 몰라. <laughs> 빈스가 복귀했다는 것만 알았던 저는 그 사이에 일 년 동안 더블유더블유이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쭉 알아봤고 <laughs> 에이이더블유 지금 또 개판이더만 그쪽도. 예. 보치 더락이 유행한다는데 여긴 그냥 더락 유행하네. 여기 떡더비 한번 해야 되냐? 근데 삼월에 발매라서 되게 애매한데 투케이 지금 상에 되게 애매하잖아.
유튜브 해킹 덕에 수금각 낭낭하게 땡기고 있는데 감사해야 한다고 본다.
아니 쇼를 쇼답게 만들어야 감사할 거 아닙니까 지금.
리으가가.
근데 요즘 뭐 로럼 걔 레전드였다고. 음. 아 코디가 로럼 우승했어? 왜 스포해? <laughs> 남들은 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비트코인 해킹 당할 때 혼자 떡더빙 웃음벨이긴 했음. 걔들도 아는 거야. 이것도 저기 해킹하는 놈들도 니들을 아는 거야 다들. 야 보니까 이 숨어있던 이 레슬링 보는 놈들 다 튀어나왔어. 여기 보면은 막 어? 떡더비 로럼으로 이제야 정상궤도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 이걸 안 본다고? 봐봐, 이 숨어있던 놈들 다 튀어나와.
응, 삼치형이 운영하는 덥덥이 볼 거예요. 아, 삼버지 초상화 띄워놓고 절 세 번 하셨어야죠.
자치형이 로얄 럼블 대흥행 시켰는데 이걸 레카를 안 건다고.
아니, 니네가 방금 전에 스포 다 했어. 로럼 누구 우승했는지 방금 들었어, 이 자식들아. 뭔 리뷰요? 어? 같이 보기도 못해. 로럼 우승 다 알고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 아이, 뭐야.
지마켓에서 챔피언 벨트 하나 사세요.
아이. 아이, 그리고 존나 억울한 건 뭔지 알아? 이제 나는 무슨 억까를 당해도 그러게 비밀번호를 제깍제깍 바꾸셨어야죠. 영 대 십 드리겠습니다. 아가리 해 좀. 아니, 진짜 해킹 당한 거잖아 지금 이건.
진짜 해킹은 비번 바꾸는 거 무쓸모라고.
로그인 로그도 안 떴어. 그냥 이렇게 된 거임 갑자기. 뭐 레슬링 유튜브. 야, 리듬 유튜브나 레슬링 유튜브나 파이는 비슷하지 않겠냐? 어? <laughs> 저 진짜 개꼴 받는 게 뭔지 아세요 님들? 나 안 그래도 휴방날 동안 디맥했거든? ladder 하고 있는데 마스터 하드 판정에서 따다다단 딴 따당이잖아. 레이튠이 마지막이 따다다당 땅 따당 하니까 마이너스 일 됐어.
삼월 십팔일 이케이 시선 존시나 커리어 번호 나옵니다.
이 병신 게임이야 이거.
망간분.
어? 근데 그 누구도 내 편을 안 들어줌. 내가 했던 말로 내가 당한 상황들이 모두 반박이 되는 이상한 상황이 됐어. 콘텐츠 잘못한 것 같아. 나오는데
협력편 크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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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 좀 할 말 없긴 해. 저질러 놓은 게 있어가지고 좀 할 말 없긴 해. <laughs> 내가 지금까지 영 대 십 준 사람들 생각하면은 조금 할 말 없긴 한데. 예. <clears throat> 아무튼 예. 계정명이 일단 이렇게 바뀌어 있는데요 선생님들. 아, 말 좀 하자. 와, 오늘 돈에 터지네.
일 년 전 고등학교 때 갤럭시로 게임하는 거 아니라고.
고맙다. <laughs> 아, 근데 님들 진짜 미안한데 나 이거 님들도 뭐 대충 눈치챘겠지만 녹화 중이거든? 지금 중간에 돈에만 한 십 분 걸러내야 돼. 그러니까 빨리 마무리하자. <laughs> 이 자식들 녹화하고 있는데 돈에 존나 싸가지고 마음은 기쁜데 이게 점점 내 일거리가 늘어나는 거야. 조급해지는 거야. 아무튼 계정, 계정명은 복구되는 대로 예, 다시 한번 커뮤니티 공지도 <laughs> 올리고 할게요. 저희 레슬링 채널 아닙니다. 리듬게임 채널 김편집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엄마, 나 방송 나왔어.
돈에 그만하라고. 아무튼 예, 유튜브 저희 집 정상 영업합니다. 예, 허름한 것 같긴 한데 허름하고 간판에 김편집 말고 WWE 라이브 써있는 것 같긴 한데 저희 집 정상 영업합니다. 빨리 복구됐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예, 수고.
Make you feel like it's nineteen eighty-five, five, five, five. I love you, five, but I can't.